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datv 뉴스 권민아입니다. 주식회사 신동아방송은 지난 이십삼 일 경상남도 국립대학교 기념관에서 가족 및 내외 귀빈 백여 명을 모시고 제일 회 시니어 실크 패션 모델 선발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주식회사 신동아방송이 주최하고 행정안전부, 한국주민감사 청구시민협의회 외 다섯 개 업체가 협찬했습니다. 이 행사의 대회장인 이영춘 진주상공회의소 회장은 진주는 백 년 역사의 세계 실크 오 대 명산지, 지리산 자락의 질 좋은 누에로 실을 뽑아 유려한 남강물로 염색하면 비단의 색깔이 고와 질뿐 아니라 변색이 되지 않아 진주는 비단 생산의 최적지라고 했습니다. 신동아방송 이신동 회장은 인사말에서 고령사회 대응 전략을 마련하고 관심을 촉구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 시니어 실크 패션 모델 진주에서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령인구가 늘어나면 자연히 고령인구가 소비하는 소비재의 수요가 늘어나게 됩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 베이비부머 세대가 곧 고령층으로의 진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환영사에서는 홍순태 신동아방송 경남방송국 회장은 저희 신동아방송 경남방송이 조직을 정비하고 언론으로서의 사명과 비전을 제정하는 새로운 대안 언론으로서 역할을 다짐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바쁘신 가운데 이 자리를 위해 참석해주신 귀빈 여러분과 이번 대회를 위해 무대 뒤편에서 구슬땀을 흘리며 시니어 패션 모델의 꿈에 도전하는 참가자 여러분에게도 감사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축사에서는 이병구 신동아방송 호남방송국 회장이 은퇴한 베이비붐 세대나 중년의 경력 단절 여성, 그리고 이미 퇴직을 하신 분들 중 다시 일하고 싶은 시니어분들이 직업을 통해 행복하고 의미 있는 인생 이막을 맞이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했고, 여기에 오신 분들 많은 홍보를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이어 내년 이 회는 호남 광주에서 더욱 알차고 섬세하게 준비하겠다고 말하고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총 스물세 명이 참가하여 심사위원 일곱 명의 채점에 참가번호 팔 번 정숙향, 사 번 홍영표, 일 번 전영희 등이 세 명 선발되었다고 이 대회 최미곤 심사위원장이 발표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